번개처럼 빠른 충전, KLIFE 고속충전 보조배터리 20000mAh PD 22.5W QC 3.0을 만나보세요. 혹시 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배터리 부족으로 곤란했던 적 있으신가요? 걱정 마세요. 이제 KLIFE가 여러분의 일상을 더 편리하고 여유롭게 만들어드립니다. KLIFE의 이 보조 배터리는 2만 mAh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여 한 번 충전으로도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사용할 때 퀵 차지 3.0 이상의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더욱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하면서도 배터리 걱정에서 벗어나세요. 사용자분들께서는 이 제품을 통해 핸드폰을 하루 종일 두세 회 이상 충분히 충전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, 특히 장거리 여행 시에 정말 유용하다고 하십니다. 또한 고속 충전 기능이 매우 안정적이고 빠르다고 하니 만족스러운 경험이 보장됩니다. 이제 KLIFE와 함께 자유로운 충전을 경험해보세요.